이천 원씩, 이천삼백 원인데 이천 원씩 드리는 거야. 진짜 맛있어요. 이거 하나만 샀다가 이천 원. 정말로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천 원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예.
저희는 어르신 생산품 판매하는 데고요. 오늘 이렇게 파이나 쿠키 뭐 이렇게 직접 여기 앞에 카페에서 다 만들어 온 거예요. 핸드메이드 제품으로. 카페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차류, 꽃차, 꽃차도 있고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드립커피도 갈아서 판매 같이 하고 있어요. 다 어, 저희는 어르신 생산품이라서 수익금은 전체 다 어린이 어르신한테 급여로 나가고 있어요.
아, 돌려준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좋은 일 하시네. <laughs> 어.
생산하는 거구나 파는 거. 네.
음료 이천 원입니다.
네.
근데 여기는 그 주체가 그럼 어디서?
여기는 남동구 노인인력개발센터고요. 어르신 일자리, 공공형 일자리하고 시장형 일자리 같은 거 창출하는 곳이에요.
아, 이거 무료로 해주나 봐요? 네. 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액자는 아니고요.
아, 사진만?
사진을 찍어서 뽑아드려요.
음.
근데 지금 여기 컴퓨터가 약간 에러 나서 한 바퀴 돌고 오셔서
액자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요, 그럼?
그 액자 구매하시면 돼요.
아, 그래? 하나에 얼마예요, 이게? 오천 원? 아, 예. 예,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캘리그라피 체험하고 가세요.
아,
네. 저희 남동문화원에 오셔가지고 여기 그거 저희 배운 거거든요.
아, 여기 다 회원분들이?
네.
오, 예쁘게 잘 만드셨네.
저희 몇 개월 안 했는데도 다 이 정도 배울 수 있어요. <laughs>
혹시 남자도 있나요?
어, 남자분도 계세요. 네.
<laughs>
직장 다니면서 일주일에 한 번 나오셔가지고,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것도 하지만 저희
여기 오시면 이렇게 직접 만들어가지고 저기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요거 이렇게
유튜브예요. <laughs>
제가 이게 이러고 하면 이쁘게 쓸 수 있는 글씨체인데 내가
네, 맛있게 드세요.
아니, 나, 나 안 간대. 결제하라고 했어요. 애들 보고.
자,
쌤, 장갑 뻗지 마세요. 옆으로 또 가실 거예요.
네.
네, 축제 첫날이고 비도 보송보송 내리는 오늘 날씨라 그런지 많은 인파는 붐비지는 않지만, 아, 주말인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아마 많은 인파들이 몰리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부스들이 놓여 있지만 아직 그 준비가 덜 되어 있는, 예, 그런 부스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아마 점차 이제 준비가 다 완료가 되겠죠.
네, 이쪽 코너는 이제 중소기업 제품들이 전시 판매되는 곳인데요. 아, 또 특이한 그 제품들도 많이 나와 있고요. 우리 실생활에 필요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가족과 함께 보는 것도 좋고 연인들과 함께 와서 보는 것도 좋고 또 필요한 물건도 구매해서 좋은, 에, 그러한 그 코너가 아닌가 싶은데요. 청바지?
네.
어, 이게 그러니까 재활용품이네.
네.
어, 청바지가 이렇게 훌륭하게 탄생되는구나. 예? 요, 예? 어, 어, 예. 이거 얼마씩 하는 거예요?
가방은 이제 삼천 원부터 사만 이천 원까지 제품마다 다 다양하고.
예. 사만 이천 원짜리는 어떤 거? 음, 이게 다 청바지로 만드는 거예요?
네. 요새 이제 자원순환이 좀 화두되어 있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버려지는 옷이 너무 많아서.
한우 사골? 야, 내 몸이 허약한데.
네. 이게 진짜 요게 일 인분이에요.
<laughs> 예.
요만한 엑기스 한 포.
몇 포나 들어가요?
열 포 다 들어있어요.
그거 얼마예요?
그래서 만 원.
만 원?
한 포에 천 원에서 이게 진짜 한우 사골이랑 소금만 살짝 들어있는 거예요.
음.
몸에 진짜 좋고요.
근데 한 포 가지고 뭐 어떻게 해?
그냥 물 끓이셔갖고 요거 한 포를 딱 집어넣으시면 돼요.
음. 어.
그래 드시면 사골 있고 거기다 고기를 좀 먹기 싶네 고기 조금 넣으시면 되고, 그다음에 미역국 끓이셔도 되고 부대찌개 끓이셔도 되고.
음, 그럼 맛,
아주 기본으로 아주 편해요. 부피도 적고.
음, 그거 괜찮네. 집에서 끓이려면 힘들잖아.
네네. 네, 요즘 덥잖아요. 그리고 부피도 큰데 요건 부피가 컴팩트해서 너무 좋아요.
분말로 된 거예요, 그럼?
아니 아니 엑기스.
액기스?
예, 요, 여기 요렇게 생긴 진짜 여기에 엑기스가 딱 돼요.
음. 이게 액기스가 되나? 이게?
네, 되던데요? <laughs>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편하더라고요.
응. 어.
딴 거 거는 부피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다가 넣어놔 막 이러는데 이거는 딱 넣었다 하나씩 꺼내갖고 좀 진하게 드시고 싶으면 두 포 넣으시고.
음, 음. 괜찮네요, 그거.
네. 그럼 여기 딱 있네요. 미역국 딱. <laughs> 미역이랑 사골이랑. <laughs>
아이, 근데 손에도 잘 안 되더라고.
아, 우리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예, 원목시계. 요런 건 아니고요.
아, 원목시계.
원목시계.
아,
공장, 공장하는 이런 것들은
예, 공장에서 나오는 거지, 이게.
다른 데서
빨리 보고 가야지. 왜 안 가? 이렇게 멈춰려. 어, 아이고, 야,
이거는 무소음인가요, 이게? 음.
아주 품질 좋습니다. 원목시계. 반값이 반값. 반값도 안 돼.
그러니까 빨리 가지. 안 오고 거기서 딴 데보다 거기를 제일 많이 오는겨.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전화 옆에요. 전화 옆에야. 어, 어, 어.
어우, 맛있게 만드셨네.
찍어 예쁘게 찍어줘요. 뚱뚱하게 찍으면 삭제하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너 입에 줄까?
빈대떡 이거. 어, 떡 맛있겠다.
어우, 누가 만드셨냐? 맛있다. <laughs> 예, 많이 파세요. 예.
저희 만 원이에요.
이현이.
감사합니다. 근데 어차피 이제 지금부터는 많이 한 내년까지 대선이라고 많이 만 원. 저 나오나요? 분야에서 미역, 네, 아니 직접은 아니고 직거래하고 있습니다.
음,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음, 이거 한 통에 얼마예요?
이만
이만 원이요.
음,
미역하고 다시마도 만 원.
미역은 이거 만 원이고요.
네, 다시마도 만 원.
돌미역인가요?
아니에요. 그냥 미역.
액젓도 하나 드려요?
예, 매, 매면 되는데 안 무거운데.
아니야.
어?
김치, 아, 예, 해물전이요.
해물전이요?
네.
아, 그거 한 장에 얼마예요?
오천 원.
음.
오천 원입니다.
예, 마-
전통시장. 네. 특산품입니다.
음.
시월 육일 날, 네, 시월 육일 날 오신다고 하시네요.